자, 오늘 네이버 하락, 어, 반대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몇몇 종목들은 상승을 했죠. 자, 왜 이렇게 네이버만 빠졌을까? 지금 이렇게 하락으로 우리 많은 주주님들께서 좀 불안하시고 걱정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 자, 오늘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, 시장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계속해서 언급이 되면서 관련해서 일부 종목들이 어, 좀 튀어서 상승을 했는데요. 자, 네이버는요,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매도를 하면서 이 하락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도 순매도 어, 흐름을 어, 보여주면서 하락을 유도했는데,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테마의 분화, 대형주 비중 조절로 이렇게 겹친 하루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안정성에 대한 선호가 이제 최근 변동성이 커지고 이 미국과 중국 이슈 등 바깥 변수가 좀 섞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기관은 이럴 때 현금 방어를 하면서 이 비중을 어, 잠깐 키우는 그런 현금 비중을 키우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.